일단 스웨디시 업소라는 게 뭐 아는 분들도 있겠지만 피디님 아세요?
모르겠습니다.
스웨덴 마사지.
스웨덴 마사지?
마사지 업소를 이제 좀 크게 분류를 해보면은 그냥 옛날에는 정통 마사지, 건전 마사지, 그러다가 이제 이게 안마 시술소라는 게 한동안 굉장히 유행했었지 않습니까? 터키 bath라고도 해요. 이제 거기서는 이제 마사지뿐만 아니라 성관계를 해. 근데 여기서 이제 또 다른 형태로 변화한 게 스웨디시야. 감성 마사지라고 하거든요. 감성 마사지를 하는 곳이라서 애초에 막 크게 압을 넣는 곳이 아니에요. 살살살살 터치하는 곳이야. 그러다 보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종이 팬티만을 입거나 이렇게 한 상황에서 마사지가 이루어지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마사지 해주시는 분도 오일이 묻다 보니까 노출 수위가 높아져요. 이제 거기서 이제 두 가지 형태가 있는 거예요. 그냥 노출이나 뭐 이런 것만 높을 뿐이지 그냥 마사지만 이루어지고 끝나는 경우. 두 번째는 그 안에서 유사성행위가 이루어지는 경우. 근데 문제는 유사성행위가 이루어진 경우가 문제인 거거든요. 스웨디시만 받은 사람은 당연히 그냥 스웨디시만 받았다고 얘기해야지 뭐 어떡하겠어. 그런데 이제 마사지를만 받는 게 아니라 유사성행위를 받은 사람, 이 사람은 어떻게 할 거냐. 그 부분에 대해서 일단 만약에 경찰 전화 오면은 당장 즉답하지 마시고 예, 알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일단 저 같은 사람 찾아오시는 거예요. 상황은 이렇습니다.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? 향후 내가 이걸로 처벌받으면 어느 정도로 처벌받는 것 같습니까? 이런 것들을 다 들어보고 방향을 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